중복조합 하나 남았어요. 자, 거기 보시면 4번 한번 보세요. 두 명 후보가 출마 선거에서 6명의 선거인이 한 명의 후보에게 각각 기명. 기명이라는 건 뭐예요? 이름을 쓴다 안 쓴다?
안 쓴다.
쓴다는 새끼야. 기명. 무기명이 안 쓰는 거야. 알겠습니까? 자, 기명으로 투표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라.
예.
왜냐면 무기명으로 가면 이게 중복 조합이 돼버려요.
아,
그러니까 이제 카운트만 하는 거고 얘는 기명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누구 쓰는 거. 자, 두 명 후보가 출마하는 거 6명. 6명이 선거인이고 4번 2명 선거인. 두 명이 뭐라고? 후보. 그러면 얘네들이 투표를 하는 거잖아요. 맞습니까?
예.
얘네들 각각 1, 2, 3, 4, 5, 6이라고 하고 얘는 1, 2라고 했을 때 얘네들이 이제 투표하는 게 두 가지, 두 가지, 두 가지니까 이게 6제곱까지. 괜찮나요?
네.
이게 바로 기명선거. 그 다음에 2번, 5번. 자, 모스부호 점하고 하이픈을 사용해서 신호를 만들 때 이 부호를 1개 이상 4개 이하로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1개 이상 4개 이하래요. 1개. 1개는 몇 가지 종류가 나오죠? 한 칸이면은 두 종류가 나오죠. 점 아니면 점 아니면 이거 두 개. 그 다음에 이렇게 되면요. 두 칸을 만들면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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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픈, 하이픈, 점, 하이픈, 하이픈. 맞습니까?
네.
2의 제곱개. 그 다음 세 칸이면요. 2의 세제곱개. 그 다음 네 칸이면 2의 4제곱개 나오죠. 맞습니까?
네.
그럼 총 몇 가지 종류가 나와요? 다 더하면? 뭐죠? 30가지. 맞죠?
네.
니네 그거 아니?
예.
모든 자연수는요.
네.
2의 0제곱, 2의 1제곱, 2의 제곱, 2의 세제곱 해서 2의 n제곱 이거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 알아요?
이진법?
아니 그게 아니면 뭐냐면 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걸 더하잖아요.
네.
이걸 더하면 몇이에요? 3이죠.
네.
맞습니까?
네.
3이죠. 3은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죠. 맞습니까?
네.
여기서 하나 뺀 거예요. 그죠? 맞습니까?
예.
여기까지 하면요. 여기서 하나 빼면 돼요.
예.
여기까지 하면요. 2의 4제곱 하나 빼면 돼. 그러면 얘는 1만 추가하면 얘는 뭐예요? 2의 5제곱에서 1 빼고 여기 1 더했으니까 1 한 번 더 빼주면 30 나와요.
어.
됐어요? 이게 뭐야? 등비수열의 합의 원리야. 뭐 이러면 안 되지. 수원 배운 새끼가. 그제 주야 알지?
이거 경제수학에 나오는데.
안다 해 새끼야. 알겠죠?
알아요.
자, 그러면 이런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6번. 6번은 4개의 숫자 1, 2, 3, 4로 4개의 숫자 1, 2, 3, 4로 중복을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 중 홀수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. 홀수의 개수는 어떻게 보여? 얘는 하나, 둘, 셋. 세 자리 자연수래요. 아, 네 자리래요? 세 자리. 세 자리 정수에서 홀수의 개수. 맨 끝에 뭐가 와야 돼? 1 또는 3이 와야 되겠죠. 맞습니까? 1이 왔으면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거 몇 개?
예.
4개, 4개. 그러니까 4의 제곱개, 4의 제곱개. 더하면 32개. 다음 7번, 1번, 2번. 자, 0, 1, 2, 3, 4, 5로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정수의 개수를 구해라 라고 했습니다. 하나, 둘, 세 자리인데 0부터 몇 가지? 5까지. 괜찮습니까?
예.
총 6개 있죠. 6개를 넣을 수 있는데 맨 앞에는 몇 개 넣을 수 있어? 5개. 그러니까 5 곱하기 6 곱하기 6. 괜찮습니까? 5 곱하기 6 곱하기 6이거나 또는 6의 세제곱 마이너스 6의 제곱해도 되죠. 이건 무슨 뜻일까요?
전체에서
전체 6, 6, 6에서 빼기 6의 제곱은요?
맨 앞에 0이었을
0이었을 때 6, 6. 됐습니까?
예.
이것도 알아두세요. 자, 다음 8번. 아, 7번. 7번은요. 4개 숫자 1, 2, 3, 4 중복으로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중에서 2300보다 큰 자연수 개수 2300보다 크대요.
똑같다.
그러면 저희 1, 2, 3, 4잖아요. 맨 앞에 3이면 당연히 크죠. 맞습니까?
예.
4여도 크고요. 그 다음에 2, 3 해도 무조건 커요. 맞습니까?
예.
2, 4도 있죠.
예.
그래서 얘는 몇 가지? 4, 4, 16. 얘는 4의 세제곱, 얘는 4의 세제곱, 얘는 4의 제곱. 괜찮습니까? 이거 다 더하면 되죠. 됐네요? 오케이. 몇이죠? 160. 됐죠? 맞을 거예요. 다음 8번. 자, 두 집합 A, B, X에서 Y로 함수 개수가 49일 때, 자, A, B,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가 몇 개? 49개래요. 맞습니까? 그럼 얘가 할 수 있는 것 n개, n개니까 n의 제곱이 49니까 n은 뭐야?
예.
7이 나오는 거죠. 됐습니까? 네, 다음 8번. 아, 8번 했죠? 9번. 7번, 8번, 그 다음에 얘는 4번, 5번 얘인가? 5번, 6번, 그 다음에 9번. 9번은요. 자, 5개 숫자 1, 1, 2, 3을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정수. 그럼 어떻게 해요? 1, 1, 1, 2, 3. 얘는 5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이렇게 하시면 되죠. 됐습니까? 1이 똑같은 거니까. 2번은 얘는 0, 1, 1, 2, 2, 2 이건데 얘를 만들 수 있는 6자리 정수. 얘를 나열하는 방법 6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 2 factorial인데 거기서 맨 앞에 0이어서 얘네들만 나열하는 거 5 factorial 나누기 2 factorial 3 factorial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.
예.
네. 되십니까?
예.
오케이. 다음 3번. 3번은요. 5개의 숫자 1, 1, 2, 2 중에서 4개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거. 1, 1, 1, 2, 2. 이 중에서 4개를 택한대요. 4개를 택하면은 2의 개수를 따져주면 돼. 아니면 1의 개수든지 1, 1, 1, 2를 선택할 수도 있고. 맞습니까?
예.
1, 1, 2, 2. 그 외에는 없어요. 맞습니까? 그럼 이걸 나열하는 방법 몇 가지? 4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. 얘는 4 factorial, 2 factorial, 2 factorial 이렇게 나오죠. 됐습니까?
예.
네. 그 외에는 없겠네요. 그 다음에 9번 했고 10번. 10번은 자, 투모로우 8개 문자를 1렬로 할 때 양 끝에 5가 오도록 5가 몇 개 있어요 지금 현재 거기가? 이렇게 나오죠. 그래서 5가 지금 3개 있죠. 하나, 둘, 3개. 5를 양 끝에 놓고 나머지 T하고 M하고 R, R, W, O 이렇게 얘를 나열하는 방법이에요. 괜찮습니까?
예.
몇 가지죠? 둘, 넷, 여섯. 6 factorial 나누기 2 factorial 됐습니까?
예.
이 R이 똑같으니까 됐죠? 오케이. 그 다음에 2번은요. Agreement.
야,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9개의 문자를 모음끼리 이웃하여. 모음끼리는 뭐야? 모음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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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이웃한대요. 됐습니까?
네.
그러면 A, E, E, E E가 3개인가? 그 다음에 G, R, M, N, T 이렇게 되죠. 됐습니까?
예.
자, 얘네들이 이웃한대요. 그럼 얘네들이 이웃하니까 얘는 한 문자를 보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6 factorial 곱하기 얘네들이 이제 왔다 갔다 움직이겠죠.
600. 네.
이거 나열하면 몇 가지야? 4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. 그러니까 4가지라는 얘기예요. 괜찮습니까?
네.
이렇게만 하시면 되겠습니다.
쌤, 9번에 3번 저거 2팩, 3팩 분의 5팩 해주면 안 돼요?
9번에 3번. 다시 뭐라고?
9분의 3번 저거 2팩, 3팩 분의 5팩 해주면 안 돼요?
왜? 왜 5개 문자래?
네.
4개 문자 생각하냐?
아, 죄송해요.
자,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11번. 10번이네. 11번. 자, climate를 뭐 이거 7개 문자를 나열 때 MAT는 자, 여기서 봐. 거기 순서대로 밑줄 한번 보실래요? M하고 A하고 T하고 E를 이 순서 그대로 유지를 시키래요. 그러니까 여기다 CLI는 뭐 여기다 막 이제 CLI가 여기 들어갈 수 있고 뭐 CLI 들어갈 수 있고 막 들어갈 수 있는데 얘네는 그 순서 그대로 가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순서가 정해지면 똑같은 문자로 보세요. 같은 문자. 얘를 그냥 XXX로 봐. 얘네들은 바뀌지 않으니까 한 가지로 보는 거예요. 괜찮습니까?
예.
그래서 여기다가 CLI를 쓰면은 몇 가지? 7 factorial 나누기 4 factorial 이렇게 쓰는 거예요. 괜찮습니까?
예.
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서 이제 문제가 이런 거야. A, B, C, D, E, F를 나열하는데 A는 B 앞에, B는 C 앞에 이렇게 얘네들 순서가 정해져 있어. 그러니까 항상 나열할 때 B보다는 A가 앞에 있고 B 뒤에는 C가 있게끔. 괜찮습니까? 그럼 얘네들은 뭐야? 이걸 똑같이 마찬가지로 얘를 XXX라고 놔. 그리고 얘는 DF 이렇게. 그래서 얘는 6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. 행여나 내가 만약 여기서 이거를 똑같은 문자 E로 바꿀게. 이렇게 했다면 얘는 XXX D, E, E 이렇게 나오잖아요. 맞습니까?
예.
이거 나열한 방법은 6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, 2 factorial 이렇게 하시면 돼요.
음.
괜찮습니까?
예.
오케이, 여기까지 우선 정리 한번 해주시죠.
X 3.